가까운 지인의 소개로 이 생생 해박칼슘 천을 소개받고 저희가 무릎과 허리 부분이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혹시 잇몸이 안 좋은 분한테 이거 권해드렸는데 일주일 만에 정말 너무 좋아졌다고 놀라시더라고요. 잇몸이 아프신 분들이나 몸이 안 좋으신 분한테는 적극 권해드립니다. 생생 해박칼슘 천.
미세먼지 해결을 위한 충북시민대책위원회, 충북기후위기비상행동, 충북시민사회단체연대회의는 13일 오전 충북도청에서 가진 기자회견에서 이시종 충북지사가 지난 2일 충북도의회 393회 임시회 상임위에서 충북도의 탄소중립 추진 방향에 대해 2050 탄소중립을 필수라며 정부의 탄소중립 시나리오 중 3안을 지지한다고 한 만큼 도내 LNG발전소 건설도 당장 중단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들은 이 지사가 선택한 정부의 탄소중립 시나리오 3안은 LNG발전소도 퇴출 대상이므로 음성 LNG발전소와 청주 SK하이닉스 LNG발전소도 당장 중단해야 한다고 촉구했습니다. 충북메이커스TV 경철수입니다.
충청북도가 꼭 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정부가 2050년 탄소 중립을 하겠다는 것은 한국의 모든 석탄 발전과 LNG 발전을 퇴출하겠다는 의미입니다. 자, 그런데 충청북도는 말만 하고 있지 구체적인 계획에서 한 발 더 나아가지 못하고 있습니다. 청주시 LNG 발전소를 이제 짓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음성에 LNG 발전소를 올해 짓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2050년까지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해서는 모든 화석연료가 퇴출돼야 하는데 이제서야 짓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순된 정책 이제 충청북도가 결단해서 바꿔야 됩니다. 충청북도는 여전히 여전히 말과 온건한 정책으로 일관되어 있습니다. 우리 충청북도는 탄소중립 어려울지도 몰라요. 이렇게 또 발 빼면서 이야기합니다. 왜? 충청북도가 시멘트 산업이 매우 많습니다. 이 시멘트 산업에 대한 대책이 없기 때문에 탄소 중립 못할지도 몰라요. 이러한 어리광이나 부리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이제 전 인류의 문제이고 한국 국민의 문제이고 충북 도민의 문제입니다. 2050년 탄소 중립을 위해서, 기후재난을 막아내기 위해서 충청북도가 지금부터 충분한 탄소 감축 계획을 수립하고 실천해 나갈 것을 다시 한번 촉구합니다.